어, 네, 여러분, 그 첫 번째 강연이 곧 시작이 될 예정인데요. 여러분 혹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작년이랑 재작년 동안 엄청 고생을 했잖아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에 어, 이 유전자 합성을 통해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모든 코딩 서열을 복제하는 데 성공했다는 그런 연구가 보고가 되었습니다. 오늘 설명해드리신, 아, 설명해드릴 연사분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셨던 분인데요. 포스텍을 졸업하시고 이천이십일 년까지 토론토 대학에서 박사과정을 보내시다가 지금은 뉴욕 로즈웰 센, 로즈웰 아, 종합암센터 조교수로 근무하고 계십니다. 어, 암을 치료하는 데는 이게 다양한 약물들이 사용이 되는데 유전자 과발현 screening 기술을 이용을 해서 이 저항성을 낮추는 그 약, 그런 약물의 조합을 제시하는 연구를 하신, 연구를 하신다고 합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어, 박- 어, 이 연사님께서 이제 대학 졸업 이후 학계에서 자신의 진로를 결정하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김대겸 교수님.
어, 오늘 어, 발표드릴 내용은 크게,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어, 진로 결정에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벌써부터 어, 특정 분야를 결정하셨지 않으셨으면 한, 당부드린다는 내용과, 두 번째는 미국에 한번 나올 만하다는 내용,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어, 발표를 시작하기 전에 어, 감사드릴 분부터 감사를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제가 이천십팔 년에 어, 결혼을 했는데 어, 제가 지금까지 어, 어, 연구를 함에 있어서 가장 큰 버팀목이 돼준 어, 제 아내인 어, 이효진 양께 감사를 드립니다. 사실 어, 이, 이 사진만 해도 미국에 나와볼 만한 이유가 충분히 된다고 생각해요. 언제 뉴욕 센트럴에서 웨딩 사진을 찍어보겠습니까? 유학을, 유학을 했으니까 찍어본 거죠. 그래서 특히 대학원 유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제 아내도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꼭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아내 같은 경우는 고대에서 학부랑 석사까지를 마치고 대학원을 콜롬비아 대학교로 갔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지원, 지원 방법에 대한 내용은 아내한테 들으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 아내는 그렇게 마무리를 하고 토론토로 건너와서 어, 세-, 토론토로 건너와서 어, postdoc 과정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 년 전에 제가 교수 시작하기, 시작한 바로 다음부터, 어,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주로, 어, 연구하는 내용은, 어, 쥐에서, 어, 여러 가지, 어, 유전자를, 어, 없앴을 때, 어, 어떻게 암이 생성되는지에 대한 연구를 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분들께 감사드릴 분들은 제 postdoc 때 어, 제, 어, 제, 제 팀이나 어, 제 연구실에서 같이 고생을 했던 동료분들께 감사를 드려요. 어, 여기서 보시다시피 토론토나 이런 대도시 같은 경우는 되게 인종 구성 자체가 엄청 다양하거든요. 보시다시피. 그러니까 이런, 이런 여러 가지 경험들이 되게 많은 도움을 저한테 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어, 한 번쯤 나와보시는 것도 정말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어, 연구소, 제 연구소에서 어, 제 연구실 세팅에 도움을 주셨던 많은 다른 어, 멘토링 committee 교수님들과 저랑 같이 연구실을 시작해서 지금 유씨에스에프의 박사과정으로 진학을 하는 어, 임효빈 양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어, 제 북미에서의 커리어를 오늘은 장, 어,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어, 왜 한 분야에 집중하면 안 되는지에 <laughs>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대놓고 말해서 여러분들한테 의대를 가라, 가지 말라고 했지 전공 분야를 고등학교 때 정하라는, 정하라고 한 사람 단 한 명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듣기로도 벌써 고등학교 때부터 전공 분야를 결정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고 저는 그걸 되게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사실 그럴 필요가 전혀 없고 그렇게 해봤자 여러분 손해, 손해라는 말을 주로 하고 싶습니다. 우- 주- 그래서 고등학교 때부터 설명을 드릴 거예요. 우선 제 소개를 더 하자면 저는 이엔티제이고요. 그래서 사실 이 성격 유형 자체가 한국에서 어, 살기 힘든 성격 유형이긴 합니다. 이게 되게 어, 기본적으로 혼자 싸우는 유형이라고 통칭 말하는 정말 따박따박 대들고 내가 맞는 건 맞는 거고 막 이런 이런 사람들이에요, 사실. 그래서 특히 이런 사람들, 이런 분들은 외국에서 나- 살기 되게 좋긴 하거든요. 사실 외국에 나오면 잔소리가 엄청 줄어들긴 합니다. 옆에서 내가 어떻게 살든 저의 저의 제 인생에 별로 관여를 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런 성격 유형들을 가진 사람들은 어, 외국에서 나와서 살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걸로는 어, 이엔티제이 자체가 되게 일, 일 중독자들이 주로 많, 많은 성격 유형이긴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여기 한국, 한국에 이제 휴가로 나왔지만 한국 나오기 삼 일, 삼, 한, 한국 나오기 직전 삼 일 연속으로 밤을 새고 나왔어요. 어, 제가 교수님 돼도 그렇게 하는 거죠, 열심히. 왜냐하면 열심히 하면 미국에서는 어, 액수로 보답을 하거든요, 사실 돈으로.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 제가 열심히 연구해서 연구비를 땄어요. 그러면 제 연봉을 보조할 수 있는데 첫 오 년 같은, 첫 오 년 같은 경우는 제 연봉을 보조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제 연구비를 따서 제 연봉을 보조했을 경우에 그 연봉 보조 금액의 절반을 저한테 kickback으로 돌려줘요. 그 말은 뭐냐면 제가 예를 들어서 일억을 따면, 일억을 따면 주로 제 연봉의 십 퍼센트를 커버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되는데 제가 지금 사억이 있어요. 그러면 제 사, 제 연봉의 사십 퍼센트를 커버를 하는 거죠. 바깥, 바깥쪽에서 따온 연구비로. 그러면 결, 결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제 연봉이 이십 퍼센트가 인상이 되는 거예요, 올해는. 그런 식으로 돼서 사실 미국이, 어, 이런 금전적인 motivation이 크다는 것도 정말 장점이긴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더 열심히 일하게 만들어요, 사실. 네, 이런 거에 좀 중독이 되는 거죠, 사실은 말씀드리면. 그리고, 어, 미국이 정말 압도적으로 환경이 좋아요. 어, 카이스트 가시면, 카이스트 진학을 하시면 선생님들이 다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아, 미국에서 할 수 있는 연구 여기서도 똑같이 할 수 있다. 그, 그, 그렇게 할, 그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자기가 해야 돼요. 예를 들면, 어, 여기 생명, 생명과학과, 생명과학에 더 관심 있으신 분들 있으신가요? 손 좀 들어보실래요? 몇 명이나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E. coli 그 대장균에서 길러서 플라스미드 prep 해보셨나요? Miniprep? 네. 그 miniprep 여러분들이 할 필요가 없으세요. E. coli 주면은 알아서 해줘요. Core facility라는 데에서. 네, 여기서 할 수 있는 거, 아니, 그러니까 미국에서 하는 거 여기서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걸 스스로 해야 되는데 이런 특수 지식이 필요 없는 것들은 미국 같은 경우는 다 외주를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efficiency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이거, 이거 안 해도 되거든요. 그냥 넘겨주면 얘들이 알아서 해서 디엔에이 갖다 주는 거예요. 심지어 그 디엔에이를, 어, 디엔에이를 어, 인간 세포에 넣어달라고 하면 그것도 넣어줘요. 그러면 저는 실제로 그 세포주를 받아가지고 제가 해야 되는 실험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북미에서 연구하는 게 여, 이 한국이랑 차이가 생각보다 엄청 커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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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요. 네. 그래서 꼭 북미에 한 번쯤 나오는 것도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북미의 다른 큰 장점은 이민이 쉽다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 박사후 과정을 어, 토론토에서 진행을 했고 어, 이제 교수 일은 이제 미국에서 하고 있는 거죠. 어, 제가 캐나다 시민, 캐나다 영주권 따는데 삼 년이 걸렸고 미국 영주권 따는데 육 개월이 걸렸어요. 근데 학계에 있으면 되게 이민이 쉬워요. 왜냐면 이렇게 말하면 좀 서글프긴 한데 학계가 working hour는 막 길면서 돈을 조금 주는 직업 중 하나거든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나 캐나다 사람들이 학계에 남아있으려고 하지 않아요. 사- 사실. 그렇기 때문에 학계에 있다고 하면 이민이 쉽다는 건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민을 생각하고 있으시다면 꼭 예, 미국이나 캐나다가 사실 유럽보다 훨씬 좋긴 해요. 유럽은 어, 시민권자가
어제 서울에서 오셨다면서요.
예.
되거나 하지 않는 한 이민 거의 불가능하고 어, 계속 비자로 영원히 살아가야 되고 인상인 거를 많이 봤는데 사실
어떻습니까, 요새? 세월이 많이 흘렀다.
네.
이민 자체가 강하기
<laughs> 그대로세요?
예.
이런
김명수하고 요즘 제- 자주
이런 이민이 쉽다는 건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한 번씩 나와보세요, 정말. 그래서 제, 어, 제 연락처를
김원자 선생님도
완전히.
이렇게 남겼는데 언제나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요. 그래서 지금 제 어, 홈페이지가 kimlab 닷 유에스인데 여기 들어가시면 제 연락처
아이고, 아이고. 옛날에 참, 선생님 운전하고,
응?
있으니까 그냥 연락처 달라고 하시면 되고, 사실 이 슬라이드 다 어, 보내드렸어요.
그, 어디고, 존 스타인벡 가던 때가 생각납니다.
그러니까 이 슬라이드 저한테 그냥 메일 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그냥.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특히 저희 같은 저 같은 경우는 어, 석사까지 어, 석사까지 획득을 하면 실제로 연구원도 많이 뽑아서 어, 쓰고 있고 어, 그게 없으면 제가 공급을 드릴 수는 없죠. 비자 문제 때문에. 비자 제이원이라는 비자가 어, 석사급 이상한테만 제가 공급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연구.